주식이 미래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이 미래다의 차트 아티스트 차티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바로 폴라리스오피스. AI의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코스닥 시장도 저희는 계속 분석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840, 835포인트대부터 이제 1000포인트까지 바로 엄청나게 강력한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저희 실제로 방송에서도 다 증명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하시면은 저희의 힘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아침 9시부터 장 끝날 때까지 라이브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와주셔서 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분석 시작 전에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저희 아침에 방송도 하고 있고 카카오톡 방에서 같이 단타 추천 체험방도 있으니까 대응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도 하시고 싶으신 분들 010-7698-8242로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이 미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폴라리스 오피스고요. 아무래도 보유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고, 고가 행신을 계속 하고 있죠. 고가 갱신을 계속 하고 있고, 이 친구의 앞으로 향방이 어떻게 될지 엄청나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AI 삼촌 차트 아티스트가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결론적으로는 롱을 보고 있습니다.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이 코스닥 시장 조만간 하루에 7%짜리 장대양봉 하나 나올 겁니다. 7%짜리 코스닥이 7%짜리 장대양봉이면 엄청나겠죠, 여러분들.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코스닥이 이제 저는 200포인트까지는 일단 여유롭다고 봅니다. 1200포인트까지는 충분히 열려있기 때문에 코스닥이 1200포인트다 그러면은 반도체 그리고 AI, 그리고 한 가지 더 섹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전기와 제약, 요쪽 전기와 제약 쪽, 요쪽이 조금 강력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특히나 이 두 가지가 가장 강력하겠죠. 반도체, AI. 기술주라 함은 반도체와 AI가 한국 시장을 거의 다 잡고 있죠. 그리고 AI 이제 엄청난 테마가 불면서 아마 좀 신세계가 올 겁니다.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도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아직 수익 구간이 많이 남아있다. 자, 차트 조금 심도 있게 들어가 볼게요.
자, 폴라리스오피스 차트고요. 뭐 테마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예, AI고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가 상승이 좀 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월봉을 조금 집중을 하셔야 돼요. 월봉을 조금 집중을 하시고 큰 관점에 대해서 먼저 방향을 잡고 그 다음에 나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월봉상 보시면요. 이때까지 등장하지 않은 역대급 거래량입니다. 여러분들 역대급 거래량이고 심지어 파동까지 잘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다 죽이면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다시 올리는 이런 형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그 말인즉슨 일단은 좋은 흐름이다. 좋은 흐름이고 여기에 대한 매물을 여기서 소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예, 소화를 시키고 있고 AI 테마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일단 전체적인 월봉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일봉으로 또 조금 더 지켜볼게요. 자, 일봉상 보시면요. 지금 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은요. <clears throat> 파동을 이제 한번 임펄스 파동을 한번 그려줬고 그 다음에 조정 이후에 다시 가는 지금 관점이에요. 그래서 자, 제가 올라갈 때 임펄스 파동은 5개의 리듬으로 올라간다 말씀을 드렸죠. 1, 2, 3, 4, 5. 1, 2, 3, 4, 5인데 지금 형태가 보시면요. 임펄스 파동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고 이제 leading diagonal이라는 형태가 있습니다. 임펄스 파동은 3파가 굉장히 크게 나오는 3, 1, 2, 3, 4, 5의 이런 형태인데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는 물론 대상승이긴 하지만 아직 큰 봉을 만들지 않으면서 단봉을 만들어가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크긴 큰데 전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하나하나의 크기가 굉장히 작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장대 한 봉이 하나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시작의 임펄스 구간이다. 그게 바로 leading diagonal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1, 2, 3, 4, 5가 나왔고 1, 2, 3, 4, 5가 나왔고 조정 이후에 이제 슈팅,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3파가 나온다. 이제 가장 큰 상승의 파동이죠. 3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여기까지 14,780원까지는 충분히 노릴 수 있다. 여기 전고점 매물대죠. 이쪽 부근 매물대, 과거의 매물대죠. 이제 이거를 매물대를 잡고 가는 거죠. 2009년과 11년 그리고 13년에 찍었던 이 매물대까지는 슈팅이 한번 나올 거다 라는 점 이제 <clears throat> 기억하시고, 자, 조금 멀리 봐야 되니까 주봉까지 볼게요. 주봉상에 보시면은 여기 매물대는 이미 소화가 다 끝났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점에서 이미 던지는 투매 개미들 물량들 다 모았고, 슈팅 나오면서 이전에 털어내지 못했던 이쪽에 평균에 물려 계신 분들은 다 여기서 아마 손절이 나갔을 거예요. 물 타고 물 타서 지옥 보고 털릴 사람 털리고 물 타서 그나마 평균 여기인 사람들은 탈출을 잘 했겠죠. 근데 거래량 이렇게 터졌다라는 거는 그냥 여기서 빼고 끝내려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설령 눌림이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슈팅으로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이게 그러면 언제 가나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파동을 한번 좀 상세하게 볼게요. 자, 일봉이고, 자, 일단은 여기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은 반드시 나와야 돼요. 반드시 나와야 되고, 지금 한번 매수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 올렸겠죠. 그리고 한 번 더 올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여기 아니면 여기거든요. 근데 여기는 매물대 구간이 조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만약에 주가를 내린다 그러면은 세력이 좀 힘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가격은 이제 5,300원 라인, 여기가 마지노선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마지노선이 될 것 같고, 여기를 딛고 나면은 아마 AI 주들이 조금 요동을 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채널 라인도 한번 보시면은 중단을 지금 좀 관통을 못하는 상태고, 파동상으로 봤을 때도 여기서 A, B, C로 한번 마무리를 짓고 슈팅을 갈 확률이 저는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파동에 대한 되돌림 조정 ABC 파동 준 이후에 새로운 임펄스 38을 만들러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하시고 싶으신 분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내가 만약에 이 폴라리스 오피스에 물려있다 그러면은 5,300원에서 기존 보유자들 5,300원에서 물을 타서 이제 5,300원에서 물을 타서 대응을 잘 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신규 매수자들은 이제 6,500원에서 1차 매수가 6,500원에서, 그러니까 총 여러분들의 시드 중에서 한 비중 20%만 해서 총 비중에서 10%만 한번 들어가 보세요. 10% 한번 들어가서 6,500원에서 1차 매수하시고 2차 매수가 5,310원, 5,300원 라인 요쪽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목표가까지, 저는 목표가는 죄송한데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근데 좀 상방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목표가까지 잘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매수를 했는데 손절가 이탈 가격은 저는 4,600원 드릴게요. 기존 보유자들은 여기 5,300원 오면은 물을 타시고, 신규 매수자분들은 6,500원에서 한번 매수하시고, 그 다음에 2차 매수가 여기 오면은 한번 더 매수해서 이제 평균가 대략 한 5,800원 라인, 5,900원 라인 평균 단가 만들어서 운영을 하시면은 가장 베스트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폴라리스오피스 이렇게 대응해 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 잘 따라 하셔서 조금 수익 크게 나실 수 있도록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이 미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요. 기존 주주분들 힘내시고, AI는 AI 삼촌 차티만 잘 따라오시면은 수익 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AI주는 쓸어 담아라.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손절가 드리고 싶지도 않은데 만약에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제시를 해드리는 겁니다. AI 종목은 크게 갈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차티였습니다.